자, 어, 교육에 대한 토픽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은 뭐니 뭐니 해도 영재고 시즌이라고 하죠. 가장 바쁜 분 중에 한 분입니다. <laughs> 우리 사이다 선생님, 영재고 지금 어떻게 트렌드가 가고 있는지요?
네. 일단은 사월 삼일에 대전, 대구 영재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마지막 그 서울과학고등학교가 사월 이십일일까지 원서 접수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자기소개서를 학생들 대부분 작성을 해놓고 있고, 그리고 어, 며칠 전에 서울영재학교가 이제 자기소개서 양식을 발표를 했는데 기존보다 한참 줄어드는 천팔백 자로 글자 수가 확 줄어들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어허. 오호.
그러면서도 또 서울영재학교가 올해 굉장히 많이 바꾼 거는 우선 선발 인원을 확대했고요.
네. 네.
그리고 지역 우선 선발이라고 해서 서울 스물여섯 개 그 광역자치구 그리고 전국 그 광역시도를 열다섯 개를 포함해서 사십일 개 광역시도 그리고 서울에 있는 자치구들 그에서 한 명 이내로 그 우선 선발을 뽑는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흠. 음. 음. 어허. 어.
어떻게 보면은 지역 인재들을 좀 더 많이 양성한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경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명 이내로 줄어들었다는 거거든요.
네. 어허.
그래서 어머님들 사이에서 이 부분에 굉장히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네.
그래서 서울영재학교에서 전국 전, 전국에 우선 선발을 늘린 거는 솔직히 반길 일이지만 경기 지역은 솔직히 훨씬 더 마이너스가 됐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허. 네. 아, 네.
하지만 우선 선발만으로 선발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 캠프 전형까지 가는 애들까지 생각을 한다면 경기 지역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음흠. 네.
올해 또 많이 바뀐 게 그 서울영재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선 선발 인원이 늘어났지만 나머지 영재학교들이 대부분 우선 선발 인원을 줄였습니다.
어허.
그 말은 그냥 시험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인성이나 모든 부분에서, 그러니까 모든 역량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캠프에서 더 많은 인원을 선발하겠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오. 어허. 네. 아하.
그래서 그 부분이 올해 가장 큰 좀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또 작년 같은 경우에 대구 영재학교가 이십일 점 일 대 일, 아니, 이십일 점 칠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요.
음.
서울영재학교의 경우에 팔 점 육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였었습니다.
어, 예.
하지만 올해 지금 제가 학생들 컨설팅을 하고 그리고 학생들을 만나봐, 만나본 경우에 세종이랑 대전영재학교가 정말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대전영재학교 일 기 졸업생이 나오면서 졸업생들 그 실적이 워낙 좋게 나왔기 때문에 대전과 세종으로 정말 쏠림 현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네. 음. 아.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점은 재작년 같은 경우에 대전영재학교에서 여학생을 굉장히 많이 뽑았었습니다.
네. 어.
근데 작년엔 단 세 명밖에 뽑지 않았었거든요.
어허, 왜 그렇죠?
어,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여학생에게 좀 기회를 좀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작년엔 정말 실력순으로 이렇게 선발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여학생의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문턱이 좁아졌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수학이나 과학이.
네, 수학이나 과학 쪽이 남학생들이 아무래도 우수한 학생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어느 학교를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를 생각할 때도 다양하게 좀 전형들을 정확히 살펴보고 그리고 얼마만큼의 학생들이 그 학교에 이제 입학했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한 가지 변화 포인트 말씀드리면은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같은 경우에 작년까지는 산출물을 제출하게 되어 있었지만 올해부터 산출물이 없어졌습니다.
어. 예.
그리고 자소서 양식도 세종과학영재학교랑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랑 거의 같은 양식으로 변화를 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올해 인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경쟁률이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무래도 세종을 쓰는 학, 학생들은 인천을 쓰기가 너무 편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양쪽을 분산 지원한, 분산 지원이 아닌 복수 지원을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들에서 포인트를 잘 짚어서 어느 학교를 지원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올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야, 정말 영재고 준비하는 학생들과 어머님들에게는 정말 실질적인 그런 팁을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참고로 뭐 엉뚱한 질문이긴 합니다만 인천 그 과학 예술 영재라고 하면 과학을 예술적으로 잘하는 애들을 뽑는 학교는 아니죠?
음, 네. 그냥 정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예술은 왜 붙였는지 싶어요.
<laughs> 예.
네.
<laughs>
그냥 솔직히 영재학교랑 큰 차이는 없고요.
어.
융합교육이 일주일에 몇 단위 단위수 정도 들어가 있는 정도거든요.
아. 예, 예.
나머지는 네.
번역상의 번역상의 오류입니다.
네.
이게 아트인데 liberal art인 거죠.
번역상의 오류. 예. 어.
그래서 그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퓨어 아트가 아니라 liberal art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 네. 어, 어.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하는 과정 중에 좀 애매했던 부분이죠.
아. 예, 예. 어, 그렇구나.
그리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수학을 예술적으로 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음.
융합적인 부분은 말씀대로 상당히 강화가 된
융합적인 부분으로.
네.
학교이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어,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은 영재고 나와서 의대 가는 학생들에 대한 불이익은 여전히 더, 더 되는 겁니까? 아니면 강화되는 겁니까?
네. 올해부터 작년에 비해서 조금 그 입, 입학 요강 자체에 명시를 해놓은 학교들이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예전에는 설명회나 이런 때에서 설명회에서만 그냥 의대 지원한 학생들은 오지 마라 정도였지만 올해부터는 아예 입학 요강에 명시를 해놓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그 의대를 지원하는 애들은 영재학교에 지원하는 그 학생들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직도 뭐 작년에 뭐 모 영재학교에선 열아홉 명, 모 영재학교에 열여섯 명, 그리고 모 영재학교에 열세 명 이렇게 뭐 구십 명 중에 열세 명, 백이십 명 중에 열아홉 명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숫자 학생들이 네, 의, 의치안으로 갔기 때문에 앞으로도 향후 몇 년간은 조금 그게 지속은 되겠지만 점점 점점 사라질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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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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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치안으로 가요. 어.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재고 나와서 의대 가면은 그 등록금 반납한다면서요?
네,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추천서를 아예 써주지 않겠다. 네, 라는 입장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솔직히 네, 솔직한 생각으로 그걸 꼭 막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합니다.
아. 그래도 가죠. <laughs> 예. 어허, 네.
예를 들어서 그냥 의사가 되고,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초의학이 굉장히 부족한데 그 분야로 의과학 분야로 가고 싶은 학생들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의과학. 음. 그러네요.
근데 그걸 꼭 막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영재고 부분에 대해서 최신 트렌드 변화와 어, 팁에 대해서 지금 사이다 쌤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